안녕하세요. 국립낙동강생물자원관 글로벌생생통신원 필리핀의 임성규입니다. 저는 현재 어학연수를 하면서 필리핀에 거주 중이고 주말엔 여행 다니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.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필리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기쁜 마음이고, 지금부터 제가 다녀온 필리핀의 다양한 지역의 자연경관과 다양한 수중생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와, 물고기가 엄청 많다고 합니다. 저도 고프로 들고 들어가 볼게요. 그래도 볼 건 봐야지. Let's go.
저희 다이빙 포인트 발리카삭에 도착했습니다. 와, 물 색깔이 말이 안 됩니다.
우와.
보셨다시피 필리핀은 한국 못지않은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수중 생태계를 잘 보존하고 있는데요. 여행을 사랑하고 스쿠버 다이빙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저희가 자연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보존해야지 계속해서 이 아름다운 자연을 누리면서 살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저희가 무심코 하는 사소한 행동들로 인해 자연이 서서히 죽어간다면 그건 결국 후대에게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잘못이 되지 않을까요? 카페 갈 때 텀블러 들고 가기, 장 보러 갈 때 쇼핑백 들고 가기 등 저희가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들부터 바꿔나가기 시작한다면 이 아름다운 자연이 저희 곁을 영원히 지켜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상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 글로벌생생통신원 필리핀의 임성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